안녕하십니까. 김작가 철인의 TV입니다. 오늘도 신문 4개, economic 하나를 읽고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에 관련된 뉴스를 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비트코인에 대한 과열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는데, 이제 코인 가격이 아시다시피 7,400만원, 7,500만원을 넘고 있습니다. 또 뭐 떨어지고 올라가고 있지만, 지금 2018년 폭락 초기 그 데자뷰라는 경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한 3, 4개월 동안에 금액이 2배, 3배가 올랐어요. 2020년 12월이 2,500만 원을 했거든요. 근데 그때부터 해서 지금 7,500만 원이니까 한 3배가 오른 거죠. 3배가. 네. 그래서 이만큼 암호화폐 시장이 버블이라는 말이 많이 있어요. 네네. 근데 이 내용을 조금만 공부하시면은 버블이긴 하지만 이게 금방 꺼질 것이, 폭락할 것이 아니라는 거를 조금만 공부하면은 금방 알 수 있어요. 그 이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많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한국경제신문이 좀 제가 볼 때는 대박을 쳤어요. 뭐냐면 이게 한국경제신문인데 한국경제신문을 구독을 하면 크레이라는 가상화폐를 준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옛날에는 신문을 보면은, 저도 신문을 많이 보고 있지만 뭐 자전거 줄게요, 그리고 뭐 상품권 줄게요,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이 한국경제에 좀 똑똑하신 분들이 많이 <laughs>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크레이라는 카카오톡에서 나오는 암호화폐를 구독료의 10%를 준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구독료가 보통 13,000원 정도 하니까 거기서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러니까 1,300원을 매달 매달 그 계좌로 입금을 해준다는 거예요. 이건 정말 대박입니다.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비트코인으로 앞으로 자동차를 사겠다고 만들었는데, 이 한국경제는 신문을 보는 사람, 이제 신문을 많이 안 보니까 이렇게 이제 이벤트를 낸 건데, 신문 구독을 핸드폰이나 또 종이로 이렇게 하는 분들한테 구독료의 10%를 클레이로, 가상화폐, 암호화폐로 준다는 것입니다. 이거는 상당히 앞서가는 정책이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앞으로도 많은 대기업에서 따라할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래가 이렇게 많이 바뀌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또 공부하고 실천하는 사람들은 새로운 부를 거머쥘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한국경제가 카카오 암호화폐와 큰 일을 냈습니다. 네, 그리고 보시면은 클레이 같은 경우가 지금 여러 개 협력업체들이 많아요. 보면은 카카오, 그리고 카카오 페이지, 그리고 카카오 게임, LG전자, SK네트워크, 그리고 셀트리온, GS샵. 우리가 이름만 들어도 굵직굵직한 그런 기업들과 MOU를 맺어서 이제 이 클레이라는 이 가상화폐, 암호화폐를 이제 주고받을 수 있는 이 채널을 그 한국경제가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런 부분이 더 발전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대적으로 한국경제 구독하고 암호화폐 받자, 이렇게 캠페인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신문이 되게 보수적인 단체인데 한국경제가 이 신문종에서는 가장 이 AI 시대, 4차 혁명 시대에 앞서가는 곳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좀 씁쓸한 소식은 비트코인이 워낙 열풍이다 보니까 사기꾼들이 많아요. 그래서 상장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지금 정식으로 금융감독원에서 인정받은 그 거래소가 빗썸, 그리고 업비트, 그리고 코인원, 그리고 한 군데가 생각이 안 나네요. 그래서 이 네 군데가 고팍스, 이렇게 네 군데가 정식적으로 허가를 맡은대요. 근데 여기에 상장을 한다는 것 자체가 정말 어렵거든요. 그래서 상장을 시켜줄게 이렇게 하고서 뒷돈을 받고 잠수를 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꼭 이 핫한 것을 이용하는 이런 똑똑한데 나쁘신 분들이 참 많아요. 그래서 정말 잘 확인하고 확인해서 상장하는 것은 체크해 봐야 됩니다. 네, 사기꾼들 좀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이 이제 뭐하고 경쟁이냐면은 CBDC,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나라에서 암호화폐를 발행하는 거고, 이 비트코인은 개인이 발행을 한 거예요. 근데 국가의 탈중앙화를 통해서 개인 대 개인이 국가의 통제를 받지 않고 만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 한국은행도 그 CBDC를 예전부터 준비하고 있었어요, 실은. 그래서 이걸 언제 터트려야 되나. 이제 돈을 이제 지폐로 이렇게 갖고 다니는 시대가 끝났어요. 그래서 저도 보면은 여기 보시면은 저도 이제 10,000원짜리가 하나 있네요. 이렇게 10,000원짜리가 하나 있는데 이 10,000원짜리가 이제 다 없어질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이 우리가 쓰는 게 카드잖아요. 카드. 카드를 다 쓰는데 이 카드도 불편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핸드폰에다가 다 집어넣고서 그걸로 쓰게끔 만들고, 또 그걸로 이제 빅데이터를 돌려서 누가 음식을 많이 사 먹는지, 누가 오락을 많이 하는지 금방금방 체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통제사회가 더 되지 않을까 뭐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CBDC가 나와도 제가 개인적으로 볼 땐 암호화폐가 절대 망하지 않습니다. 암호화폐는 총 발행량이 정해져 있고 금의 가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CBDC는 국가가 발행하는 돈이다 보니까 계속 찍어내는 거예요. 찍어내면 인플레이션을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그 틈새 시장에 계속 공존하는 게 암호화폐고, 암호화폐의 그 철저한 그 정체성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시대가 갈수록 암호화폐는 없어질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조금만 공부를 하고 책을 읽어보면 금방 알 수 있는 거예요. 절대 귀동냥으로 미래 시대를 판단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뭐 이건 뭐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네네. 김작가 철인의 TV 마법의 공식 외치겠습니다. In every way I'm getting better and better. 나는 모든 면에서 점점 좋아지고 있다. 감사합니다.